안녕하세요. 물꼬기하루입니다. 오늘은 물, 어, 수제 몰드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아이클레이 준비해 주시고요. 출처는 제 출처일 수도 있는데 아마 아닐 가능성이 꽤 높아요. 어, 저는 동영상을 참고하지는 않았지만 어, 출처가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 출처는 아닌 걸로. 우와. 네, 준비물, 아이클레이, 그 물, 저는 통, 통을 여기다가 할 겸 이렇게 물을 준비했고요. 물감은 묻은 건데 다 굳은 거라 상관이 없습니다. 섞을 거, 그다음에 딱풀. 제, 이게 지금 딱풀을 싹싹 긁어서 써야 돼요. 네, 그리고 제가 예시작을 보여드리려고 했지만, 어, 그거에 버렸어요, 제가. 쓸 줄 몰랐어요, 제가. 그래서, 네, 근데 원래 그냥 아이클레이에다가, 그냥 아이클레이에다가 딱풀 섞어도 되긴 하는데, 그게 살짝 끈적끈적한 것도 있고, 뭔가 물기도 없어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에다가 한 번은 꼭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게 근데 통이 커야 되는데 지금 통이 없어서 할 곳이 진짜 없다. 잠시만요. 네, 통을 할 만한 통 찾았습니다. 음료수 뚜껑. 꽤 크네요. 큰 게 필요했거든요. 근데 얘가 없었으면 됐는데 아쉽게도. 네, 여기다가 물을 부어주시는데 너무 망했다. 밑에까지 물이 차버렸다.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잘 조절을 했어야 됐네요. 아이클레이는 처음에 말랑말랑 하더라도 물에다 담가주세요. 그러다가 넣고 이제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던 빨거 목공풀로 빻겠습니다. 뒤에 걸로 이렇게 꾹꾹 잘 눌러주시는데 이 물은 액체괴물 만들 때 사용하시거나 그냥 버리셔도 됩니다. 야! 어떻게 다 튀었다.
괜찮습니다. 닦으면 되니까. 하, 오늘 물을 진짜 많이 흘렸어요. 아까도 제가 흘릴 뻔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때도 꽤 많이 쏟았거든요. 봤더니 바닥에 난리가 아니더라. 잘 봐주셨죠? 이제 어떻게 하냐면, 아, 휴지 소개 안 했죠? 휴지 준비해주세요. 얘를, 아, 맞다. 얘 어차피 만질 거지 휴지 필요 없어요. 이제 물을 넣어주시고, 물이 혹시나 흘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물이 묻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지금. 근데 그냥 해주시면은 물기가 없어지거든요. 제가 액괴도 제가, 제가 발명을 해서 올릴 거거든요. 다른 분 거 보고 이거 누구누구 출처입니다 막 하고 동영상 올리는 것보다 제 출처인 그걸 올리고 싶습니다. 근데 발명을 잘 해야 말이죠. 초점 좀 맞추고 올게요. 네, 됐습니다. 이게 진짜 말랑말랑해지거든요. 이게 진짜 쭉 늘어나요. 어머, 휴지가 아이클레이예요. 그리고 이제 좀 쫀득쫀득 해줘야 돼요. 이제는. 풀이 들어가니까 쫀득쫀득해지거든요. 양에 따라 다른데 적당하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렇게 많이는 말고. 이 정도 넣고 같이 잘 섞어주세요. 섞으면 이렇게 딱 풀이 나오거든요. 계속 섞어주세요. 저는 백 원짜리를 갖고 오려 했지만 그냥 십 원짜리가 있길래 십 원짜리를 갖고 왔고요. 이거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고 출처 아시는 분은 밝혀, 어, 밝혀줘야 된다. 그, 그 댓글로 알려주셨으면 해요. 제가 출처는 잘 몰라서 근데 아마도 제가 동영상을 참고하지 않았는데 아닌가? 동영상을 참고하지 않았지만 출처가 분명히 누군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없을 수도 있고. 이렇게 십 원짜리로 몰드 점토라고 해야 되나? 딱 풀점토라 해야 되냐? 이렇게 몰드로 잘 떠줬죠. 근데 제가 몰드를 안 떠봐서 근데 몰드 점토가 맞긴 맞는 것 같아요. 아, 맞다. 그 동영상을 봤네요, 제가. 근데 그때 기억이 잘 이렇게 됐습니다. 아무튼 딱풀점토든 뭐든. 그래서 이렇게 좀 물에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반죽한 것보다 이게 더 쫀득쫀득하고 괜찮아요. 만능점토, 만능점토, 만능점토입니다. 얘는. 네, 제가 만능점토라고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